여기는 유향, 선산유령이라. 여기는 그 귀신들이 향기가 나고, 또 신선이 모여 살고 귀신들이 그냥 즐겁게 사는 곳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오고 있네. 아, 여기가 귀신의 성입니다. 귀성. 귀신의 본부입니다. 본부. 모든 무당이 되려면 여기를 지나가야 돼. 자, 여기가 중국 신곡지향입니다. 중국의 귀신의 노래가 나오는 고향이다. 야, 세계 모든 귀신들이 지금 전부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가 요양전이다. 여가 지금부터 이제 들어가는 데가 귀신들이 그냥 우글거리는 곳으로 이제 들어가는 곳이.
저기 가서 합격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저 지옥으로 보내요. 예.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와서 천당에 가시려면 일을 잘 하셔야 되고.
예. 예. 하늘에서 떨어진 성신돈이라는 돌멩이인데, 여기 한번
可能明年来、后年来，你们不一定能看得到。
여기 보겠습니다. 이게
导游为什么这么说？让师傅告诉大家，他今年多大了？
가 이제 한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유선 정화비라.
예.
자, 여기 글자
무슨 정화를 한글에다가 이제 모아놔고 쓰는데, 이게 이제 우리 옛날에 이제 중국의 이제 글문화의 한 문화입니다.
옥황전이 여기 옥황전에 왔어. 아, 아이고, 옥황상제님 여가 계시네.
자, 우리가 앞에 보게 되면
이야, 아이고, 옥황상제님 잘 계십니까?
옥황전에 가서 우리 한번 보시고, 여기는 가도 됩니다. 가도 됩니다. 우리 아까 지옥 같이 갔고요. 네, 여기는
자, 여기 주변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여기는 백자전입니다. 백자전. 와, 백면에 자식을 두고 이렇게 멋지게 수백 개 있네, 이렇게.
여기는 지금 처단하는 곳이 처단. 죄를 짓고 오면 여기서 이 칼로 쫙.
무서우네요.
여기가 我在풍도鬼城 그래. 나는 여기 풍도 귀신성에 있는데 爱上孝善文化라. 이 효와 선 문화를 사랑한다. 예. 귀문관이야, 이제. 이제 귀신의 소굴로 들어가는 겁니다. 귀신. 아이고. 이런 귀신 하나 만들어서 돈 벌, 황철로네, 여기는. 이래, 이쪽으로 황철로 가는 길이야. 황철.
생에는 일장 춘몽이나 똑같아.
예, 황철로다. 아, 황철로 가는 길. 야, 자, 이거 황천으로 가신 분들은, 아이고.
저 하늘나라로 벌을 받는 게 많아요. 배를 자른다든지 목을 자른다든지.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늘에 가서도 벌을 안 받는다는 거짓말인 것 같아요. 여기는 다 그래 쓰였어요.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서 부디, 예, 한번 보시고.
신목 여전이라. 신의 눈이라는 것은 이 번개불 같아가지고 금방 알아본다. 속이지 말아라. 요령전이야. 아, 여기서 주요스럽게 하는 것은 효도하고 많은 사람한테 베풀어라 이 말이요. 여기서는 꼬급쟁이 되지 말아라 이런 말이구만.
그래요?
예. 꼬급쟁이 되지 말아라.
돈을 쓰라고 말이야.
예. 하트 쳐서 혼자만 뺏어서 다 쓰지 말아라 이런 말도 있겠지.
제 사모님 혼자만 쓰고.
선악 소창이라. 아이고, 아따 무섭네. 죄 지면 큰일 나겠네. 예. 귀신 소리가 막 나네. 여기는 귀국신궁이라. 귀국신궁.